G S L.
짜잔! 어? 저거 봐. 뭐야? 어? 우와. 오. 숨이 막혀 숨 막혀.
네, 삼십이 강 C조에서 가장 먼저 십육 강에 진출한 선수입니다. 바로 에스케이텔레콤의 어윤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십육 강에 진출하는 첫 저그가 드디어 탄생을 했는데요. 소감 어떠세요?
어, 일단 저는 당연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 앞쪽에 저그들은 좀 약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차차 더 저그가 올라갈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게 저그의 원래 실력인가요?
네. <laughs>
<laughs> 어, 사실 상대 김유진 선수도 좀 만만치 않은 상대였습니다. 그 상대는 어땠나요?
어, 제가 매번 김유진 선수한테 막혀가지고 좌절한 적이 좀 많았는데 제가 복수해서 되게 기분이 좋네요.
아, 오늘 짜릿한 이 복수의 기쁨도 만끽을 했는데요. 오늘 에스케이텔레콤 이제 본인까지 해서 굉장히 지금 실패 없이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코드S에 일곱 명이나 도전장을 낸 상태인데 어느 정도 성적 예상하세요?
어, 일단 저는 올라갈 사람 올라간다고 생각하는데 한 일곱 명 정도 있는데 지금 누구라고 말을 못하겠는데 다섯 명, 다섯 명 정도만 올라갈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두 명은 이 고배를 마시겠군요. 네, 오늘 경기를 지켜보신 해설위원도 질문해 주시죠.
네. 어, 일단 승자전 일 경기에서 어, 연수에서 좀 아쉬운 패배를 당했었는데 상대의 견제에 크게 흔들리면서요. 그러고 나서 박채혁 코치가 또 뒤에서 한마디를 해줬다고 했는데 어떤 얘기를 해주시던가요?
아, 어, 첫 경기에서 김진 선수 플레이가 군단 숙주 완전 맞춤식으로 하시는 것 같다고 말해주셔가지고 다음 판부터 군단 숙주를 안 썼어요.
아, 네. 그래서 뭐 바퀴와 히드라 등의 유닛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신 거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세 번째 전장이 알터짐 요새였는데 사실 저그 입장에서 알터짐 요새가 약간은 부담으로 느끼는 선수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어윤수 선수가 느끼기에는 좀 어떠셨는지 맵 선정을 보고 나서.
아, 저가 굉장히 싫어하는 맵이라서 좀 무서웠는데 김진 선수 워낙 전략적이라서 전략을 막기만 하자라고 생각했는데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당황했는데 어, 뮤탈 탈억기를 잘 대처를 못 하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네, 오늘 이렇게 승리를 거둠으로 해서 이제 십육 강에 올라가게 됐는데 올라가서도 프로토스 천국이거든요. 이 저그 대표로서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이 너프 되기 전인데도 이렇게 이기는데 버프 되면은 이제 안 질 것 같아요.
어, 아, 네, 역시 자신감 있는 모습.
토스한테.
십육 강전 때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삼십이 강 C조 첫 번째 십육 강 진출자 어윤중 선수를 만나봤는데요. 이제 최종전에 올라갈 선수 한재운 선수 대 홍 덕 선수의 패자전 경기를 살펴봐야겠죠? 중계석 나와주세요.
네, 자, 어윤수 선수의 승리 인터뷰. 아니, 뭐 경기 펼치는데 프로토스는 참 쉬웠는데 거기다 버프까지 들어오면은 절대 안 질 것 같다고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어요.
네, 상당히 이번 시즌도 기대되죠.
예.
이전 시즌에서도 어윤수 선수가 아쉽게 이제 결승에서 프로토스에게 또 좌절했었던 네, 그런 아픔이 있었지만 뭐 이번 시즌 다시 한번 더 뭐 결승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경기 이후부터 뭐 김민철, 방태수, 강동현, 거기다가 이승현 선수까지 능력 있는 선수들이 뭐 후반주에 다 포진이 돼 있거든요.
네, 뭐 이 선수들까지 합류한다고 하면은 십육 강에서 상당히 이제 프로토스와 저그의 대결 구도가 좀 나올 수 있겠죠.
네. 자, 이제는 북부전입니다. 두 경기 연속 북부전 펼쳐지기 때문에 살아남는 선수가 올라갈 수 있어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Panic versus Ruin.
패자전 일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홍 덕 선수와 한재운 선수의 대결이죠. 이번 시즌 처음으로 코드 S에 올라온 두 명의 선수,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는 선수만 최종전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지면은 올라오자마자 첫날에 바로 탈락하는 거예요.
네. 어, 이렇게 보니까 한재운 선수가 약간 그 이영섭 선수를 살짝 닮았네요.
이영섭 전 감독이요.
네, 지금 이제 선수로 다시 전향했죠.
예, 선수로 이제 활약을 하는.
네.
약간은 현재 표정이 장민철 선수의 표정도 조금 네, 닮은 듯해요.
예. 야! 예, 장민철 선수의 그 느낌도 있고요. 예, 오늘 뭐 새롭게 이제 도전하는 선수들이거든요.
네.
경기력 보여주고, 자, 황영재 선수의 아, 고정 드림력 플러스 어폭 돌팔.
상당히
박대만은 중계 욕심이 없어요.
네.
내가 언제 되고 내가 들어갈 수 있을까? 아, 최정원 본부장.
야. 네.
날카로운 해석이네요.
예, 그렇죠. 그리고 오그리만에 가 있는 안준영 해설까지 <laughs> 전체적으로 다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해설계 판도를요.
네, 정확하죠.
예, 네, 냉철하게 분석하고 계시네요.
오늘 경기를 치른 홍 덕 선수, 김유진 선수에게 쫓기면서 패자전 내려왔거든요.
네. 네.
갚아줘야 됩니다. 갚아주기 위해서 최종전 올라가야 되고요.
네, 확실히 앞선 경기에서는 약간 무기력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줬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은 이번 경기에서 <laughs> 피해야 되죠.
예. 이야, 이 황영재, 아, 해설에게 진짜 오늘도 취하죠.
야, 역시 저는 그 해설계 알코올인가 봐요.
예. 예. 정말 황영재 해설위원을 고정적으로 좋아해 주신 분, 남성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특히나 황영재 해설은 러시아에 또 관심이 많으신데,
예.
음, 저는 그래서
네, 일단은 남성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그렇죠.
될 수만 있으면 남성 팬 세 명당 여성 팬 한 명을 바꿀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도 <laughs> 옛날에 몇
아.
바꾼다고요?
번 해봤는데 안 되니까 해본 거예요, 상상만.
예, 아니, 전 살다 살다 팬을 바꾼다는 얘기 처음 들어보네요.
네. 네, 그것도 삼 대 일로.
예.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요.
뭐 사인을 몇 장 모으면 누구랑 바꿔준다 이런 거 보면서
진짜 황영재
그거는 그,
네, 생각을 예전에
해설위원의 지금, 예.
네, 음식점에서 음식 하나 시켜 먹으면
잠깐 해봤죠.
예.
쿠폰 주잖아요. 쿠폰 뭐 세 장 모아서 네, 한, 하나로 바꾸는 것도 아니고.
오. 예. 아, 그냥 팬까지도 이제 남성분 세 분을 바꿔서, 그럼 오늘 오신 세 분, 그 응원해주신 세 분은 그냥 사라지는 거네요.
네.
아니죠.
예.
네, 왜냐면은 안 되기 때문에.
바꾼다면서요.
네, 근데 바꿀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
이야, 또 이렇게, 어, 쥐락펴락 잘하는 정말 이 해설력.
네. 그렇죠. 밀, 밀당의 대가, 정말 어장관리의 대가 황영재 해설이시죠.
예. 그렇죠.
그게 남자한테 이루어진다는 게 문제죠.
예, 남성분들에게 또 이제 썸이라고 그러죠, 요즘에는. 썸 영재 해설.
<laughs> 네.
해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그렇죠.
아, 대단해요. 예, 뭐 이 두 분의 해설위원은 여성 팬분들의 사랑을 좀 많이 못 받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좀 많나요?
아, 이성현에서는 여성 팬 진짜 많아요. 네.
저 거의 못 봐가지고.
전에 팬미팅도 몇 번 봤어요.
아, 그래요?
네.
아직까지 죽지 않았네요.
네, 아직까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제가.
예, 그래요.
네.
그래서 선수로서의 복귀를 지금 계속 노리고 있죠.
<laughs> 네, 공클래식도 사, 아, 사실 좀 진짜 섭외해 주셨으면은,
오. 아, 진짜 선수로 나갈 마음도 지금 충분히 있죠.
네, 섭외해 주셨다면은 저는 정말 지금 제 집에서 네, 스타 원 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기회만 주어진다면. 예. 그럼 다음에 예선전 있어 한번 나가보세요.
네. 예선전 한번 욕심 부려보겠습니다.
예. 자, 스물세 개 추적자 한두 개 차이고요.
아, 일단 한번 찔러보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침 점멸 추적자가 준비가 되면서 시간 증폭의 차이 때문에 처음 한번 업그레이드의 타이밍이 좀 그, 네, 벌어질 수 있거든요.
어. 어, 네. 그런데
예.
네, 위험한 타이밍.
방금 약간 좀 많이 맞았기 때문에,
어,
어, 하나 순간이동
어, 이런
어!
들어와요, 들어와요. 내려왔다가.
실수를,
자, 컨트롤 이거 잘해야 되거든요. 시간의 까지 뿌리고 싸웁니다.
야!
이거, 아, 이거 잡혔어요?
하나, 자, 어, 잡아줘야 밀려요.
이거 대박 위기인데요, 이거?
아! 차이 벌어졌어. 차이 벌어졌습니다.
초대박 위기.
예. 과충전 빼먹고요.
네.
근데 이 타이밍에 광자 충전을 쓴다라는 것은 네, 결국 이제 이후에 추가타가 왔을 때는 순수하게 병력만으로 막아야 되는 뜻인데 이게 전면 업이 돼도 양에서 밀리면 어떻게 답이 없습니다.
예.
네, 어, 지금 게다가 전진 수정탑 하나 꽂히게 되면 이게 다섯 번째 추적자가 합류될 때 두 개의 추-, 추적자, 세 개까지 동시에 오기 때문에 이거 전면 업그레이드 되기도 전에 경기 끝날 수가 있어요.
야,
예, 물량 차이를 극복하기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확실한 것은 광자가 충전이 끝날 때까지 전면은 준비가 안 될 것 같습니다.
곧 있으면 끝나요.
야, 이거 엄청난,
예, 이게 숫자, 숫자로 밀리죠. 여덟 개 네 개 차이에요. 추가 소환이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대놓고 들어와서 추적다 꽂고 있죠.
자, 선이 곧 있으면 없어집니다. 없어졌어요.
네.
구 대 칠?
자, 아래쪽에 또 소환되고 있고요.
예. 그렇죠. 체력이 좀 빠진 게 있어서 솎아주면 되는 거예요.
십일 대 칠. 이거,
이 숫자 물량 차이 어떡하죠?
아, 이거 싸우지도 못하고 계속
아, 전멸, 전멸 업이
맞을 수밖에
얻어맞았고요.
일단 믿을 거 전멸.
없어요. 초반에 말리면서 추격전, 아, 이거 깨지면 깨지면요.
어, 수정탑, 수정탑?
인구수 박히고
아, 정전 됐습니다.
야, 계속 맞고 있어요.
정전. 자, 이렇게 못 나오죠. 추가 병력.
일꾼 잡히고 추적자는 수에서 밀리고.
아, 이거 밀리네요. 밀려요. 밀립니다.
네, 아, 이대로 밀리네요.
뚫립니다. 뚫립니다. 하나 쏘가지고 잡아주고 제거하고 밀고 때리고.
야, 한재운의 타이밍 러쉬가 정확하게 그렇게
예, 한 번의 타이밍으로. 자, 이번
아, 이건
적중을 합니다.
싸움에서 제재
지제.
지지!
한재운 초반의 추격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고 굳히기로 끝내버렸습니다.
네, 확실히 이제 최근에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의 동족전에서 이런 그 찌르는 패턴이 재미를 많이 보고 있죠. 네, 이런 것들을 당했을 때 상당히 꽤 많은 선수들이 좀 당황하면서 이제 무릎을 꿇게 되는데, 어, 이번 세, 이번 세트 역시도 네, 초반 이 관문 이, 어, 이후에 삼 관문으로 이어지는 차원관문 러쉬가 뭐 거의 완벽하게 들어갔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홍 덕 선수가 점멸 추적자를 준비를 해주고 있는데, 김유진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그랬지만 고작 뭐 모선핵 한 기, 그리고 추적자 한 세 기 정도의 병력에 너무나 거센 압박을 받아요.
예.
압박받으면서 내 빌드 모두 들키게 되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상대가 유리해져 버렸는데, 어, 홍 덕 선수 계속해서 좀 긴장함을 떨치지 못하고 있는, 어, 그런 자잘한 실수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돌적으로 돌격하는 선수들에게 좀 취약한 모습을 홍 덕 선수가 보여주고 있거든요. 한재운 선수는 그 틈을 잘 노렸습니다. 잘 찌르고 앞서가고 이후에 세게까지 박았어요.
네, 확실히 잘 모르겠다 싶을 때는 이렇게, 어, 최소한 한 세트 정도는 찌-, 과감하게 찔러주는 이런 이렇게 패턴을 이제 써주면 좋고요. 어, 거기서 이제 재미를 보게 되면은 그 다음 세트는 심리적인 이제 우위에 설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점까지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번 세트에서는 한재운 선수가 뭐 오히려 좀 이제 배짱을 부리는 빌드도 충분히 꺼낼 수 있겠고, 아니면 여러 가지 심리전을 또 걸 수 있는 아주 유리한 위치에 올라섰습니다.
네, 먼저 때리면서 승리를 따낸 한재운 선수가 자신감까지 등에 업고 갑니다.
네, 확실히 한재운 선수가 첫 번째 경기를 뭐 무난하게, 어, 지지를 받아냈었지만 얼굴 표정 하나 변하지 않은 것은 이번 경기가 뭐 엄청 만족스럽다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아직까지는 양 선수의 경기 모두 끝난 것이 아니고 한재운 선수가 스코어로 앞서 있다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어, 뒤집힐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예. 그렇죠. 꽤 오랜 시간 코드 S를 노리고 준비를 해온 두 명의 선수거든요. 어렵사리 얻은 이 기회를 끝까지 한번 살려봐야 됩니다. 홍 덕 선수 입장에서는 이번 세트를 내주게 되면 사실상 코드 S에서는 단 한 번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네, 게다가 또 이렇게, 어, 룰이 또 바뀌게 되면서 코드 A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 다시 또 예선전을 이제 치러야 되는 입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만큼 정말, 어, 벼랑 끝에 몰려서 있다는 기분으로, 네, 최선을 다해서 일단 한 세트라도 쫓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예. 벼랑 끝 승부를 해야 되는 홍 덕 선수입니다. 위기에 몰린 상황, 초반부터 압박감을 이겨내면서 상대를 흔들어 놔야 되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 세트 대결이 시작하면
Panic versus Ruin.
패자전 두 번째 경기 플라네트에서 시작됐습니다. 일 세트 경기에서 조건을 잡은 채 유리한 상황을 맞이한 한재운 선수. 한 번의 경기만 승리를 따내면 최종전 김유진 선수와 대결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우선 한재운 선수, 어윤수 선수에 끌려가면서 경기를 내줬거든요.
네.
초반의 실패 그 분위기가 이 세트 경기까지 이어졌어요.
그렇죠. 어, 그렇긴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일 경 일 세트를 어, 따냈기 때문에 확실히 기분 좋은 상태의 한재운이라고 볼 수가 있고, 사실 이런 상황에서 한재운이 취하면 좋은 방법이 어떤 것이 있냐면 그 첫 번째 경기와 마찬가지로 이번 경기 역시 공격적인 빌드, 뭐 본인이 이 관문, 뭐 추적자 일 추, 삼 추, 오 추 공격을 한다던가, 혹은 그 점멸 추적자로 뭐 삼 관문, 사 관문 늘려서 굉장히 강력하게 푸시를 하는 그런 식의 빌드를 쓰면은 지금까지의 홍 덕 선수의 경기 지금 플레이 특성상 다시 한 번 더 굉장한 긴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죠.
뭐 수비하는 데 있어서 뭐 추적자 컨트롤 미스, 역장 미스 이런 게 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찔러보는 판단, 네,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계속 홍 덕 선수가 코너에 몰리다 보니까 경기를 치르는데 가드를 올리고 싸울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어, 뭐 한재운 선수인이 조금 더 상대를 놀려주고, 놀려주고 싶다 이런 생각 들면은 어, 수정탑 하나 정도를 외곽 쪽에 몰래 다른 곳에 빼주면서 정작 중요 건물을 거기 짓지 않고 무난하게 운영을 가버리는, 네, 이런 식으로 상대를 또 기만하는 작전을 써주는 것도 괜찮고, 이래저래 네, 좀 홍 덕 선수는 이번 세트만큼은 좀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네, 입장으로 보입니다.
네.
네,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야지만 코드 S에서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네.
코드 S 우승이 참으로 어려워요. 수많은 변수들이 있, 있기 때문에 뭐 한 번 실수하는 순간 우승권과는 좀 멀어질 수가 있죠.
네. 그렇죠. 정말 어, 벼랑 끝에 선 홍 덕 선수라 볼 수가 있고, 지금도 탐사정의 움직임을 잠시 보셨으면 알았겠지만 한재운 선수는 그냥 일직선으로 상대 기지를 향해서 네, 정찰을 쭉 바, 바로 보냈거든요. 그 앞마당 지역을 살짝 돌아보고. 그런데 홍 덕 선수 같은 경우는 탐사정이 앞마당 지역을 둘러볼까 말까? 둘러볼까 말까? 이렇게 고민을 한 두세 차례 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런 것만 보더라도 확실히 지금 어, 상, 그 현재 상태가 예, 홍 덕 선수가 굉장히 불안에 떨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예, 정찰에서부터 자신감의 차이가 좀 나뉘어지고 있고 그래도 좀 들어가서 봅니다.
네.
어떠한 움직임을 가는지 잘 보면서 잘 맞춰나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파수기를 눌러주고 있는 홍 덕 선수는 어, 빠른 확장도 충분히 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아니면은 우주관문 테크를 좀 생략하고 이제 뭐 환상 유닛을 이용한, 네, 그런 뭐 정찰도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네.
예, 황혼회, 추적자의 황혼회를 빠르게 올리고 있고요.
오. 일단은 전진 우관의 느낌이 조금 있죠.
네, 한재운 선수는.
예.
네.
한재운 선수는 여, 일, 일곱 시 쪽으로 빠져서 건물을 짓고 있어요.
어, 근데 이게 만약에 느낌상으로 암흑기사의 가능성도 좀 높아 보이는데, 홍 덕 선수가 암흑기사를 선택을 하고, 어, 또 이제 반대로 한재운 선수가 예언자가 아닌 뭐 공오벌기 올인을 생각한다. 이렇게 하면은 좀 빌드가 꼬일 수도 있습니다.
예. 몰래 건물 일곱 시 준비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우주관문을 올립니다.
네.
자, 점멸이나 암흑성소냐.
예. 여기서 상황이 좀 뒤바뀔 수가 있거든요.
아, 점멸.
점멸 개발 먼저 찍습니다.
일단 빌드 상성상 홍 덕 선수가 나쁘지는 않은 상황인데 지금 정찰을 해보고 나서 네, 상대의 의도를 좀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쉽진 않거든요, 현재로서.
그렇죠.
네.
아직 가늠하기가 좀 어렵죠.
네.
깊숙하게 들어갈 수도 없고요.
그에 비해 어, 한재운 선수의 노선에게 홍 덕 선수의 생각을 완전 읽었습니다.
오! 하나 잡아줬습니다. 지금 들어와서.
네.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홍 덕 선수가 노선을 변경을 해야 되거든요. 노선 변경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그냥 추적자 막 세 개씩 더 찍어가면서 추적자 그 점멸 컨트롤로 무언가 해보겠다? 이런 생각하면 절대 안 되고요. 그렇죠. 네, 이렇게 노선을 변경하는 판단.
연결체 가야죠.
아직까지 지금 홍 덕 선수가 물론 긴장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만큼의 집중력 그리고 상황 판단은 좋습니다.
네, 점멸 개발이 절반 정도 완료가 됐고 그러면서 연결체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재운 선수는 예언자로 상대 허를 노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예언자에 대한 피해만 최소화시켜주면은 연결체가 상당히 이제 차이가 나는, 어, 지금 홍 덕 선수는 이번 세트는 좀 분위기 좋게 끌고 갈 수 있습니다.
네.
네, 들어가서 이 킬, 빠져나와 삼
어,
이야.
킬, 사 킬에
어, 오 킬, 육 킬? 아, 오
욕심통에 안
아, 사 킬,
킬,
보이고요. 사 킬까지.
네.
사 킬, 오 킬 정도까지 했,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뭐 사 킬 정도로도 뭐 나쁘진 않고요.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연결체를 금방, 네, 또 이제 쫓아가주면은, 네, 뭐 한재운 선수의 운영, 뭐, 무난하게 뭐 이끌어줄 수 있겠네요.
예, 들어가서 확인까지 했죠. 몰래 건물 봅니다.
그렇죠.
어, 근데 이게, 예, 아, 네.
일단
불멸자를 눌러주면서 연결체 안 가길래 오리인 줄 알았는데 약간 늦었네요, 연결체가.
그렇죠.
예, 확장.
아무래도 한재운 선수도 네, 전진 건물을 짓다 보니까 좀 안정적으로 네, 하겠다는 생각이었던 것 같았고요. 상대의 멀티를 이제 두 눈으로 거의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약간은 늦었지만 네, 예언자로 흔들어주면서 멀티 따라가면 오히려 한재운 선수가 부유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겠다라고 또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예. 아, 시야 이용해서 툭 치고 빠리, 빠지는 예언자고요.
네. 예언자 이후에 불사조 하나 정도 눌러줬으면은, 네, 저렇게 이제 모선핵만으로 수정탑 깨는 플레이 이런 것들을 좀 끊어줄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좀 아쉬움이 있고요.
예.
뭐 근데 뭐 저것까지는 뭐 버려도 괜찮습니다. 이미 이제 우주검문 유닛을 당장에 또 활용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요. 저 예언자만 끝까지 살려서 컨트롤해주면 됩니다.
음, 예. 추가 확장 가져가면서 일꾼 생산까지 하고 있고요.
네.
불멸자 하나에 파수기 하나, 그리고 추적자.
병력 구성해놓고 있습니다. 여섯 기.
아직까지는 홍 덕 선수가 그래도 연결체가 빠르기 때문에 어, 그냥 보면 괜찮아 보이지만 이게 은근슬쩍 또 이제 이게 업그레이드 싸움에서 밀릴 것 같은 예상이 예감이 들거든요.
예.
그렇죠. 일단 먼저 재련소를 지어준 게 한재운 선수라서 이게 어, 점멸 좋고요. 홍 덕 선수가
아타! 아!
아,
야, 네, 재련소를 지금 따라가지 않았더라면 사실 뭐 홍 덕 선수가 아, 나도 불멸자 찍어야지 이런 생각했다면은 뭐 업그레이드 차이가 정말 한 단계 이상 차이가 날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과감하게 뭐 추가적으로 불멸자를 좀 포기를 하고 네, 업그레이드 따라가는 판단 어, 굉장히 좋고요.
예. 쫓아가고 있습니다. 예언자는 가까스로 목숨은 건졌고요.
음, 여기서 이제 홍 덕 선수가 앞마당 확보도 이제 먼저 잘 해줬겠다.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될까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환상불사조를 보고 나서 상대가 불멸자를 꾸준하게 찍어, 찍어주고 어, 업그레이드를 갖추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으면은 업그레이드를 맞춰주는 것까지는 똑같이 해주면 되고요. 어, 이후에 이제 황혼의 정도만 좀 일찍 먼, 아니, 그 기사단 기록보관소만 좀 일찍 건설해주면서 집정관 수만 조금 잘 늘려주면은 불멸자 수가 좀 부족하다 할지라도 힘싸움에서는 홍 덕 선수가 해볼만 합니다.
네. 불멸자 위주로 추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세 기 보유하고 있고요. 추가 하나 더.
네.
돌진 개발까지.
근데 여기서 만약에 불멸자를 꾸준하게 찍어주는 체제를 계속해서 홍 덕 선수가 감행을 하게 되면은 불멸자의 수에서는 확실히 한재운 선수가 앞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빠른 앞마당 확장의 의미도 좀 퇴색될 수 있습니다.
예. 취급파 지금 계속하고 있죠.
아, 아파요, 아파요.
아우.
예. 자, 추적을, 어, 지금 추적자를 이용해서 살짝 들어갔다 왔고, 아, 이거 부수는 시간이 꽤 걸립니다.
네. 그렇죠.
네.
이게 점멸의 쿨 타임이 십 초인데 이게 또 십오 초로 뭐 추후에 너프가 됐, 됐다고 한다면 방금의 추적자들은 네, 생존하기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거의 전멸이죠.
네.
근데 홍 덕 선수가 기사단, 기사단 기록 보관소를 원래 먼저 지어야 되는데 자꾸 조금 네, 테크 건물들이 올라가는 타이밍이 밀립니다.
네.
상황에 비해서는 먼저 가도 되는데 약간 좀 이끌려 다니는 듯한 느낌이 아직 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어, 지금 세 번째 연결체에 대한 욕심을 또 부리고 있는데 지금은 병력 위주로 좀 더 생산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기사단 기록, 기록 보관소의 타이밍이 늦지만 않았으면은 연결체를 가져가더라도 이전에 좀 김유진 선수와의 경기 때보다는 좀 괜찮은 상황이라 볼 수는 있습니다. 다만 지금 이제 집장관 추가 타이밍이 상대보다 좀 늦기 때문에 네, 연결체, 연결체를 건설하는 이러한 게 폐기가 네, 다시 또 위험하다는 생각이 좀 들 수밖에 없죠.
예.
네.
관문 늘어나고 있고요. 병력 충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이번 경기에서는 연결체를 취소하는 어, 그런 실수는 절대 나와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근데 네, 환류를 잡고 네, 실수가 아니고 의도해서 취소를 해버리는 것도 어찌 보면 지금 당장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것이 공이업 타이밍에 상대가 병력을 이끌고 나왔을 때 막을 수 있느냐, 네, 이런 것들을 지금은 확실하게 막을 수 있다라고 장담하기는 어렵고
어, 어, 한류.
예, 늘리죠.
진영이나 네, 조합을 좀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고위기사 생산하면서 거기다가 관문까지 늘립니다.
네. 어, 지금 한재운 선수는 병력,
네, 이제 출발해야, 아, 한재운 선수 출발해야죠. 타이밍 잡을 거면.
네. 아, 정말 시원하게 지금 짜내고 있거든요.
네.
지금 차원 분광기 돌려주는 판단 굉장히 좋고요.
근데 이게 김유진 선수가 그, 어, 했던 것처럼 지금의 좀 병력이 약간 일찍 출발을 하기 시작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야 상대를 좀 압박을 하든지 아니면 실제로 빈틈이 보이면 끝내든지 할 수 있거든요. 공이업이 되기는 해도 지금 출발하면은 홍 덕 선수가 조금만 더 시간을 끌면 공이업 맞춰줄 수
너,
예,
있어요.
네.
뒤로 쭉 빠집니다. 병력 갖추고 오는데요. 아홉 시에 추가 확장 준비하고 있는 홍 덕 선수가 그걸 파괴 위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 앞마당에서 병력 다 빠지고 있는데 지금 차원 분광기 본진 떨어지게 되면
따라가네요. 예. 자, 옆을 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홍 덕 선수의 아홉 시 지역의 안전은 보장받을 수 없고, 네.
예, 내려, 내려오는 정보를 지금 확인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도 홍 덕 선수가 관문을 많이 준비해줬기 때문에 소환 싸움에서 밀리지만 않으면 돼요.
아, 내리죠. 예. 추가로 소환하면서 버티고는 있습니다.
자, 문제는 업,
자, 어, 근데 광전사의 숫자 차이가 좀 납니다.
예.
네, 업그레이드는 이제 맞춰졌거든요, 홍 덕 선수.
자, 그러면 또 이쪽으로 오고요. 병력 빠지는 틈에,
이 정도면 할만해요.
어, 근데 여기 병력이 적기 때문에 막아낼 수 있어요.
발빠르게, 발빠르게.
예, 꽤 많죠.
연결체, 연결체, 연결체.
연결체만, 아,
야,
아,
깨고 빠지네요.
귀환.
타이밍 기가 막히죠.
야, 이럴 때 임기응변으로 고위사 미리 한 개 소환해서 활용을 얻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예. 광전사 정리하고 꽤 오랜 시간 살아남습니다. 포탈 돌아왔어요.
네, 어, 네, 그 사이에 차원 분광기 뒤로 빼놨었네요.
예. 또 들어와서 여기 하나 깰 생각하고 있나요?
근데 이거, 네, 이거 역습을 가는 판단이 약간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위로 귀환 타고 지금 돌아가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거 광자가 충전 끼고 막으려고 하면은,
어, 그리고 집정관, 집정관, 집정관은 많습니다.
예.
다섯 개의 집정관.
집정관 이용해서 밀어버릴 생각하고 있어요. 확장기지 하나가
믿을 것은 집정관.
네, 어, 야, 광자가 충전 활용 못했고요.
깨졌거든요. 여기도 이득 봐야 됩니다. 자, 걸지 못하고 지금 몸으로 지금 버티면서 싸우고 있어요.
진영.
좁은 길에서.
자, 본, 자신의 본진이 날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앞선을 걷어야 됩니다.
예. 그렇죠. 병력 차이가, 아, 지금 나온 되나요?
네, 야, 그래도 야, 집정관이 불멸제 화력을 다 받아줬고,
더 버티나요?
오,
아, 근데 추적자, 추적자밖에 없어요.
예, 뒤에 불면자 있거든요. 집정관 하나, 집정관 하나.
추적자밖에 없어요.
일꾼까지 동원해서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야, 이게
막아내죠.
집정관 전자 싸움이에요.
오히려 한재운 선수가 교전을 훨씬 잘해줬어요.
예, 잘 싸워요. 다 녹였습니다. 불멸자 다 녹였어요.
네, 야, 홍 덕 선수의 본진에 구멍이 났고요.
아, 지지.
지제 경기 끝났습니다. 자, 들어오는 공격을 다 받아치면서 한재운 선수 승리 따냈습니다.
네, 방금은 조금 이제 집정관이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어, 홍 덕 선수의 회신 한 방이 먹힐 것처럼 보이긴 했습니다만, 네, 한, 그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었겠네요. 한 가지는 한재운 선수가 기가 막히게 이제 교전 컨트롤 잘해줬었죠. 상대방이 이제 불멸자는 집장관의 화력이 나의 병력에 이제 합류하지 못하도록 양갈래로 이제 병력을 나눠서 이제 교전을 잘 해줬고 일 점 사 플레이를 먼저 좀 잘해줬고요. 두 번째로는 확실히 본진이 장악되어버린 홍 덕 선수였기 때문에도 추가 병력 싸움에서는 좀 밀릴 수밖에 없었던, 네, 그런 페널티를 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네, 그렇죠. 상대가 좀 들어와서 연결체를 하나 파괴한 상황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이득을 챙길 수밖에 없었는데 그게 좀 잘 안 풀렸네요.
네, 그렇죠. 확실히 홍 덕 선수가 멀티를 빨리 가져가면서 약간의 위기를 어, 자초한 그런 느낌도 있었는데 멀티를 먼저 가져갔을 때 관문이 한 여섯 개 정도 있었거든요.
음. 예.
거기서 한 오 관문을 더 추가로 늘렸는데 사실 그 관문 늘릴 돈으로 그 병력을 더 생산을 했었어야 됩니다.
어, 예.
왜냐? 내가 멀티를 훨씬 더 빨리 가져갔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제 상대가 멀티를 추가적으로 가져가는지 혹은 공격의 의사가 있는지 관문을 늘리는지 그것을 환상불사조로 좀 더 체크를 한 이후에 네, 그리고 나서 관문을 늘리는 게 옳은 판단인데 방금은 멀티도 가져가고 나도 관문도 늘리고 하니까 돈 한 뭐 광물 천 이상을 건물에다가 다 썼단 말이죠.
음. 예.
그러다 보니까 병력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날 수밖에 없었고 본진과 제이멀티 지역 동시에 이렇게 흔들기가 들어오니까 홍 덕 선수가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네. 한재운 선수가 승리를 따내면서 최종전에 올라갔죠. 최종전에서 노래하는 김유진 선수와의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네, 이제 양 선수는 그렇게 되면 이제 오늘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는 홍 덕 선수를 기본적으로 이제 제압하고, 네, 양 선수가 이제 처음으로 맞대결을 펼치는 만큼 뭐 기량으로서는 한재운 선수가 김유진 선수의 커리어에 어, 좀 밀리는 느낌은 거의 없고요.
음. 예.
거의 이제 박빙의 승부 한번 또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저희는 잠시 후에 최종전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That's all you spew from your mouth. Well, I think that your moral compass is broken, only points you south. And I wear my scars like rings on a tree, there they are. Showing my age and proving where I've been so far. Is a beauty and a beat who can make my life complete. It's all about you when the music makes you move.